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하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간다라고 말하는 것과 정말 간절한가라고 말하는 것과 정말 간절한 것은 차이가 있습니다. 한 토시의 차이일지 몰라도 그 중심이 달라져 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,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주의 말씀 들을 때 그리고 살아갈 때 그 한 토시가 다름의 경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내가 예수님을 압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, 네가 절실한가, 내가 지금 절실한 게 맞는가 묻기 이전에 정말로 절실한 마음으로 주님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. 설명할 필요 없을 때가 있습니다. 인정할 수 있는 때가 있습니다. 그때가 될 때 역사할 줄 믿사오니 하나님 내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수해로 말미암아 걱정하고 근심할 사람들이 늘어가고 있습니다. 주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며 이 나라의 가장 가난한 자들, 가장 힘든 자들, 그들의 주가 되어 주시옵소서. 주님이 그들을 위로하시고 주님이 그들의 손 붙잡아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